자, 그러면 Guitar Pro에서 한번 뭐 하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불러와서 기타를 다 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들어보면 되겠죠. 뭐 이렇게 딱딱딱 소리만 나나 이거? 어? 아, 나오네요. 나오죠? 메트로놈이 열려 있어 가지고. 자, Guitar Pro를 연주를 했는데 Cubase에 불러온 하이퍼소닉이 연주를 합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중 가운데 이제 외장 effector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그냥 기타 연결하고 앰프로 이렇게 들으시는 분들 요거랑 같이 틀면 돼요. 틀면서 연습하시면 되고, 없다, 난 외장 effector라는 건 나는 내 사전에는 없어, 이런 분들은 오디오 트랙을 하나 여세요. 오디오 트랙 여시고 모노로 하시면 되겠죠. 기타 입력할 거니까. 자, 그 다음에 기타를 쳐봐요. 이렇게 기타를 쳐봤는데 소리가 안 나죠? 왜 소리가 안 날까요? 자, 기타 in이 지금 뭔가 볼륨이 낮아서 안 났군요. 자, 소리가 나네요. 자, 이렇게 됐는데 따로 그냥 저는 그래도 기타 하나 입력 하나 만들어줘야 되겠죠. 멋있게. 예. 기타 친다. 그래서 기타 라고 입력을 만들어서 엔터 치고, 이쪽 잘 보셔야 됩니다. 여기에 1, 2로 돼 있는지 확인하시고, 자, 요걸 이제 기타로 이렇게 놓고, 자, 들어오죠? 자, 기타로 들어오는데 우리가 전에는 이 오디오 트랙에, 이 믹서의 오디오 트랙에 저걸 넣어줬어요. effector를 넣어줬죠. 여기다 해서 여기다가 insert에다 기타 effector를 걸어줬는데, 이렇게 되면 녹음될 때는 여기 트랙에 녹음될 때는 생톤으로 녹음되지만, 플레이 될 때 이제 이 effector를 거쳐서 기타 effector 소리가 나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우리가 외장 effector를 만약에 갖고 있다 그러면 외장 effector를 연결하고 외장 effector에서 나오는 그 출력을 오디오 카드로 입력을 했다. 그럼 녹음될 때 생톤이 녹음되진 않죠. effector를 거친 소리가 녹음되죠. 그것처럼 하고 싶다. 그럴 때는 입력단이라고 있습니다. 이 믹서에 이쪽이 이제 왼쪽이 입력단인데 아까 입력 만들어준 입력들이 다 있죠. 이쪽이 이제 믹서고, 입력단에 아까 그 우리가 입력했던 기타 입력했던데 여기에 가서 edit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 edit 창이 열리죠. 창이 열리면 여기다가 기타 effector를 insert에다 넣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오디오 트랙에 녹음이 될 때 이 effector, 만약에 이제 지금은 AmpliTube죠. AmpliTube를 거친 소리가 여기에 녹음이 돼요. 실제 녹음할 때랑 똑같은 얘기가 되죠. 근데 나중에 effector는 바꿀 수 없다는 거. 예, 그게 한 가지 문제지만 일단 녹음은 effector가 먹은 채로 녹음이 된다. 자, 그래서 effector를 하나 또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. 또 effector를 하나 불러올게요. 자, 이렇게 되면 Guitar Pro에서 연주를 또 하면, 자, 이런 식으로 되죠? 아, 뭐 좀 잘못 친 것 같아. 어쨌든 간에 좀 제가 막 그 신이 나가지고 막 하다가 뭘 이상한 걸 쳤어요. 예, 욕하지 마시고. 아, 어쨌든 이렇게 돼가지고 연주를 할 수 있다는 거. 그러면 Band in a Box도 마찬가지냐? 예, 마찬가지입니다. Band in a Box에서도 MIDI out을 여기서처럼 그 요걸로 정해줘요. 요거 Sonic Foundry MIDI Router로 정해주시면 그러고 이제 똑같죠. Cubase랑 Cubase에서 뭐 Hypersonic이라든지 VSC라든지 Hyper Canvas라든지 이런 거 GM에 대응하는 그런 악기를 불러다가 딱 대응을 시키고, 잊지 말아야 될 거 있죠. 요거 여기서 요거 any로 해줘야 된다는 거. 이렇게 해주시면 Band in a Box에서 연주되는 그 미디 데이터로 나가는 게 Cubase가 연주를 해요. 예. 그러면 Band in a Box에서 소리를 아예 못 들으셨거나 아니면 Band in a Box를 연주했을 때 사운드 카드 음원을 듣고 굉장히 슬픈 그런 음원을 들으신 분들은 Hypersonic을 들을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Band in a Box에다가 미디 그 마스터 키보드를 연결을 했어요. 그래서 Band in a Box를 마스터 키보드를 이제 Band in a Box로 연주를 한다. 그러면 Hypersonic이 연주가 돼요. 그 다음에 거기서 미디 파일 만들어서 그냥 여기다가 Cubase에서 갖고 와가지고 그냥 대입해가지고 하면 같은 소리가 나겠죠. 스케치 할 때도 좋고. 그러니까 사운드 카드 음원 듣다가 Hypersonic이라든지 뭐 Hyper Canvas, 그 다음에 뭐 VSC 같은 거 들으면 갑자기 그냥 딴 세상에 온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되겠죠? 자, 이런 식으로 하면 되니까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? 다른 거 One Day 한번 해보겠습니다. One Day 리드 기타 빼고 One Day. 자, One Day 같은 경우에도 그 리드 기타, 드럼 다 있죠. 다 있는데 얘가 소리가 안 나요. 얘를 42, 42 이런 거 앞에 좀 해줘야지 딱 소리가 나겠죠? 자, 그래가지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파일도 불러서 한번 해봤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Guitar Pro에서 이제부터 싸구려 음원 칩셋 듣고 막 그러지 마시고 Hypersonic이라든지 여러가지 GM에 대응하는 그런 좋은 가상악기 가상악기 들으시면서 작업을 하시기 바라면서 또 오늘 또 이만 또 작별 인사를 드려야 되겠습니다. 자유 게시판에 질문 올리시면 안 됩니다. 자유 게시판에 질문 올리시면 안 되고요. 또 이 동영상 강의 보시면서 개인정보 한 번씩만 봐주세요. 개인정보, 자기 개인정보 이렇게 보실 수 있거든요. 내 정보 해가지고 설정 이렇게 보면 이제 있거든요. 그거 보셔가지고 전체 메일이 수신 거부가 돼 있으면 등업도 안 되고 정기적으로 강퇴가 돼요. 예. 그렇게 되니까 그게 카페 공지입니다. 규정이고. 그러니까 그거 꼭 지켜주시고, 아이디를 또 <laughs> 가끔 가다가 또 무슨 뭐 숨길 게 있다고 아이디를 갖다가 또 비공개를 하시는 분이 계세요. 그런 분들은 바로 강퇴입니다. 그냥 보이는 즉시 그냥 강퇴가 돼버려요. 그 다음에 질문글은 꼭 그 질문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되고요. 설마 나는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개인정보 한 번씩만 이렇게 체크를 좀 해주세요. 그러면 제가 뭐 여러분들께 뭐 글을 올려라, 뭐 자료를 올려라 이런 얘기 안 하지 않습니까? 그런 거는 안 하셔도 돼요. 그러니까 지켜주셔야 될 것만 지켜주시면 저희 회원님들 여러분들 모여서 즐겁게 카페 생활을 하고 또 좋은 정보 나누고 또 서로 웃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. 자, 몇 가지 당부 말씀드린 거 지켜주시고요. 지금까지 GIC cafegic 반태훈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